조직개편 및 인사이동으로 팀 업무 확대와 함께 구성원 이동 및 충원이 있었습니다. 기존 프로젝트 중심의 체계에서 기술적 기능 중심의 조직으로 변화된 겁니다. 하지만 정작 구성원들은 자신이 맡은 일과 영역에 대한 책임만 지려고 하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은 없습니다. 직급이 올라갈수록 다양하고 난이도 있는 업무를 수행할 수 있어야 하는데 기존 하던 업무만 계속 맡아서 하려고 하고 새로운 업무에 의욕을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어떻게 변화를 준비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JK.
안녕하세요, 블루.
오늘은 변화에 대한 사례군요.
네, 오늘은 좀 진부하지만 항상 어려운 주제인 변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요. 많은 리더나 구성원들이 변화를 힘들어하죠.
사례 속 고민처럼 구성원들이 하던 것만 하려 하고 새로운 시도를 주저하는 경우가 우리 조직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모든 조직이 변화를 시도하지만 변화가 실패할 확률이 70%라고 합니다. 즉, 성공적으로 변화를 이끄는 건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요. 맥킨지 얘기였죠. 모든 조직에서 변화를 시도했을 때 단지 30%만 성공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왜 70%가 실패합니까?
실패하는 이유에 대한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조사에 따르면 변화에 대한 직원들의 저항이 39%, 변화를 뒷받침 못하는 리더의 태도와 행동이 33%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요. 우리들도 잘해야 되겠지만 우선은 구성원들이 스스로 변화를 느끼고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겠어요.
어떻게 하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구성원들이 새롭고 차별화된 아이디어를 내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워할 때가 많잖아요. 왜냐하면 기존의 방식이 익숙하니까 변화를 두려워하는 거죠.
우선은 리더들은 구성원들에게 왜 변화가 필요한지 또는 왜 중요한지 우리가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를 좀 명확하게 전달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도 변화가 어려운 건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변화를 우리는 생존으로 봤을 때에는 위험 요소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감정적인 또 신체적인 저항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부와 저항을 어떻게 축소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게 하느냐, 리더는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블루는 평소에 어떻게 변화 메시지를 구성원들한테 전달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강하게 변화를 요구하다 보면 구성원들이 오히려 강하게 저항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하면 조금은 좀 유연하고 부드럽게 다가갈까 먼저 고민하게 되거든요.
저는 강약보다는 긍정적인 접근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접근은 좋은 것만을 부각시키자라는 말은 아닙니다. 변화의 정체나 그 상황에서 우리의 방향, 가능성 등을 명확하게 공유하는 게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그럼 반대로 부정적인 측면은 뭐냐? 오징어 게임 대사처럼
이러다가는 다 죽어!
우리 변화하지 않으면 미래가 없어! 이런 방식이 부정적인 방식이죠. 결국은 구성원 스스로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고 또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이런 기대감이나 긍정적인 측면을 확인할 수 있는 메시지, 이게 긍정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듣고 보니 좀 방향과 이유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변화를 했을 때 리스크, 위험을 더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당연하죠.
변화했을 때 위험과 리스크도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런 위험과 리스크는 구성원들도 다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위험과 리스크를 축소하기보다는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대신에 그 이면에 있는 유익과 기대와 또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올 수 있는 기회를 강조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참 구성원들의 피로감이라는 게 변화라는 단어 앞에서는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구성원들의 태도와 감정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전환할 수 있을까요? 리더를 포함한 구성원들의 변화 준비가 잘 되어 있으면 보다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스스로 체크하거나 돌아볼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팀의 변화 준비도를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역시 변화 준비 아닌가요?
그럼 이거부터 보여줬어야죠.
자, <laughs> 변화를 추진할 수 있는 의지와 관점, 잠재적인 변화 저항 요인을 파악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입니다. 블루, 우리 구성원들은 변화 준비도 점수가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3번은 확실히 1점 같은데요. 구성원 중에서 불확실한 상황을 즐기고 오히려 에너지가 높은 구성원은 못 본 것 같아요.
구성원들이 예전 업무만 맡으려고 하는 것도 아마 새로운 목표 설정에 대한 부담감 때문일 거예요. 리더가 부담을 덜어주고 변화가 구성원 개개인의 성장에 기여한다는 걸 강조하면 구성원도 더 적극적으로 변화에 참여할 수 있을 겁니다.
당장 변화 준비도를 높이는 게 쉽진 않습니다. 구성원들이 변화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세심하게 살펴보는 게 중요하죠. 거부하고 불안을 느끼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데 무조건 설득하고 또 강요하기보다는 그 이유나 그 속에 숨겨져 있는 다른 감정들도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들어주다가 언제 변화하죠? 리더가 먼저 변화를 보여주는 것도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솔선수범하면 구성원들도 변화를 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거라고 봅니다.
JK는 본인이 하기 싫고 두려운 감정이 드는데 리더가 먼저 추진해 나가면 솔직히 어때요?
변화에 대한 이유나 방향이 납득이 안 됐는데 리더가 먼저 막 치고 나가면요, 사실 더 두려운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저러다가 잘못되면 오히려 더 위험할 텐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구성원에 동참하지 못하는 이유나 감정을 먼저 인정해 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리더의 의도와 방향을 공유하는 과정이 구성원들에게 이유를 알게 하고 또 납득을 할 수 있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물론 리더가 솔선수범도 해야죠. 제 말은 이유도 모르고 리더의 솔선수범 때문에 억지로 따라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리더가 변화에 앞장서는 것도 중요하지만 명확한 소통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JK가 리더의 변화 방법론으로 정리한 triple C 있지 않나요?
예, 기억납니다. 첫 번째 C가 커넥션이었죠.
그렇습니다. 혼자일 때 더 두렵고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들지만 조직이 함께 공동의 문제라고 인식했을 때에는 조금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가 커뮤니케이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모든 변화의 단계에는 역시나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데 저희가 지금까지 한 얘기죠. 긍정적인 방향, 명확한 방향, 또 구성원들이 느끼는 불안에 대해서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커뮤니케이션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clarity였습니다.
Clarity는 어떤 의미였죠?
변화의 방향과 전략, 과제를 명확히 세팅하고 지원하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과정과 중간에 작은 성과라도 있는 그대로 다 공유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triple C connection, 연결을 먼저 하고 커뮤니케이션, 계속 상황에 대해서 과정에 대해서 소통을 하고 clarity, 전략과 과제를 명확하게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정에서의 결과를 솔직하게 오픈하고 또 다음 계획을 이야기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변화의 방법론으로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리더 여러분, triple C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 변화와 리더 역할에 대해서 많이 다룬 것 같은데요. 정리 한번 해주신다면?
변화에 대한 저항이나 그 안에 숨겨진 구성원의 불안함 등 부정적 감정을 인정하고 알아준다. 그리고 변화에 대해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각자의 행동에 대해 설명해준다. 이때 우리 평소의 가치나 강점을 함께 이야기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것도 좋겠네요. 결국은 리더가 먼저 해야 할 일은 구성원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생각들, 특히 가치와 신념이 변화의 상황과 방향을 거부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런 변화의 상황 또 변화의 필요성을 알아차리고 그런 저항을 스스로 좀 축소해 나갈 수 있도록 커뮤니케이션을 지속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구성원의 생각의 방향이 조금 달라지면 변화의 긍정적인 측면을 더 많이 공유하고 가능성과 도전에 초점을 맞춰서 작은 부분이라도 눈에 보이는 결과로 만들어야 하겠죠.
맞습니다. 특히 이때에 변화 준비도가 높은 구성원들에게 역할을 나눠줄 수 있겠죠.
앞에 변화 준비도 체크리스트에서 보면 4번 항목이나 5번 항목에도 시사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위험을 감수하는 스타일이나 새로운 일을 좋아하는 스타일의 구성원이 많은 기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결국 리더는 구성원들과 함께 성과를 만드는 사람들이고 변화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려는 목적지를 기반으로 구성원을 정렬하는 행동이 시작입니다.
리더 여러분, 자신과 우리 조직이 어디로 가려는지, 왜 그곳으로 가려 하는지를 먼저 정리해보세요. 그곳에 도착했을 때 자신에게 구성원들에게 무엇이 좋은지 나열해보세요. 구성원과 진솔하게 나눌 수 있는 아젠다가 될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